우리만의 디지털 관심사 위주의 이기적인 방송. 우리 눈에 안 띄면 뉴스도 테마도 아니야. 마케팅 빅리그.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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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디어 어, 아름다운 가을, 예, 천고마비의 아름다운 가을이, 예, 어, 오늘 날짜 시월 십오일, 딱 날짜도 좋네요.
아, 가을 맞아요.
예, 십사일 와인데이가 지나고, 예, 다들 취해 있을,
음. 음.
아무도 모르는데.
어?
예.
<laughs> 어제가 와인데이였대요.
와인데이가 뭐야? <laughs> 아, 총각은 달라.
예, 예, 와인데이였다, 예, 와인데이였다고 합니다.
아, 와인데이를 알아, 총각은.
예, 그리고 그 전날이 또 십삼일에 금요일이었잖아요.
세상에나.
아,
예,
맞아요.
아, 잘 보낸 것 같아요.
무사히 잘 보내셨나요? 아, 그래요? 네, 알, 예, 알겠습니다.
아, 정말? 이제 할로윈 있잖아, 할로윈.
아, 할로윈, 아, 그래서 미-, 미워크에 그렇게 할로윈,
맞아요. 어. 아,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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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준비하더라고요.
데코레이션가 들어갔어요?
갔더니 무슨 박쥐가 이렇게 있길래, 이 뭐지? 했더니 할로윈을 준비하고 있었던, 예, 그런 추임새였던.
아. 아, 솔로가, 솔로가 그런 거는 예민하게 반응해줘야 되는데.
아, 예, 저, 전 별로 그 해외, 해외 명절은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씁니다.
와우.
예, 가뜩이나 국내 명절도 신경 안 쓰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귀한 분 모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제 옆자리에 앉아 계세요.
네.
예, 그쵸?
아, 뭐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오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예. 예, 예, 뭐, 뭐 두근두근 하긴 하는데, 일, 어, 오늘 이제 가을이고, 이제 시월달 첫 녹음이니만큼, 어, 서희정 박사의 오늘의 소셜 피드 다이 소식, 예, 예, 시작을 하고, 예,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고고!
고고고.
그그그. 오늘은 가을이니까 싸움 얘기 좀 해볼게요. <laughs> 기분 좋게?
<laughs> 와, 되게, 되게 로맨틱하다.
네, 그쵸?
예, 네.
저는 가을이어서 싸움 얘기 해보고 싶어요, 오늘은.
네.
예.
<laughs> 네, 아이티 분야에 내놓으라 하는 공룡 기업들이 인터넷과 아이티 기기가 아니라 이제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사업으로 전장을 옮겼는데요. 그간 원래 다른 주력 분야가 있었는데 이제 이 분야들이 겹치기 시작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뉴스에 집중을 했고, 구글은 유튜브를 내세워서 비디오와 음악 분야의 강자로 자리를 매김을 했었고, 그다음에 엠에스는 엑스박스 등 게임에서, 그리고
음.
음.
아마존은 전자책 등 서적 분야에서 이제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최근 영어 영역이 겹치기 시작하면서 아슬아슬하게 유지되던 공생관계가 이제 갈등의 조짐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춘추 전국시대가 얼추 정리가 되면서 강자들의 싸움, 이제 최고의 강자가 누구인지를 가리는 싸움이 시작됐다고 보는 건데요. 어, 싸움의 시작은 아마존과 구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달부터 이제 삐걱대기 시작을 했는데, 구글이 지난달부터 아마존의 영상 기능을 갖춘 인공지능 스피커 에코쇼에 유튜브 서비스를 중단을 했죠.
음.
그래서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영상이 들어가는 게 최대 강점으로 내세웠는데 유튜브가 돌연 중단을 하면서 되게 지금 아마존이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아예 에코쇼 가격을 이백이십구 점 구구 달러에서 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인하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마존은 유튜브에 맞서서 아마존 비디오 사업을 시작을 한다고 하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갈라서기를 시작을 했고요. 또 애플도 아마존과 공존이 오래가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 애플이 자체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건 제가 한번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맞아요.
음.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오리지널 콘텐츠를 누구와 함께 할 것인지를 발표를 했는데 바로 유명 감독인 스티븐 스필버그와 함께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씨 유니버설 그 티비와 함께 십 부작 티비 영화 어메이징 스토리 아시죠?
음.
팔십 년대 유행했던 그 어메이징 스토리를 다시 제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어빈 스토리가 뭐였지?
어메이징 스토리
그건가? 세상에 이런 일이 같은 그런.
기억 안 나요.
네.
<laughs> 어, 나 왜 나 모르지?
<laughs>
<laughs>
네, 그래서 페이, 그리고 페이스북도 뭐 티비 사업 시작한다고 얘기해서 워치 공개하기로 했고, 원래는 공생을 해서 시장을 같이 만들었다면 어, 이제는 좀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지금 할리우드 영화가 올해 여름 성수기에 십일 년 만에 최악의 성적을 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캐나다도 역시 케이블과 위성티비 중단을 고려하는 시청자의 수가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설문이 나올 정도로 오리지널이라기보다는 이제 원래 기존 레거시 미디어가 가-, 자리 잡고 있던 이 콘텐츠 시장이 아이티의 기업들이 가지고 오면서 미디어 기업이라는 어떤 명명 자체도 바뀌고 있고, 아마존, 뭐 넷플릭스, 페이스북 이런 애들도 재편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스트리밍 서비스가 트렌드로 자리 잡은 상황에서 아이티 기업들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나설 경우 기존 업계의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넷플릭스 같은 게 이제 정말 대형 티비 스크린에 띄워져 버리면 와, 그
그렇죠.
게임 끝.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모바일에서 보던 거와 이 스크린으로 그냥 집에서 그냥 넷플릭스 띄워가지고 로그인하고 딱 띄워버리면 뭐 사운드, 뭐 화질, 뭐
응.
음,
이런 거가 너무 우수하기
응, 응.
맞아요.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게다가 뭐 오리지널 그런 이제 그 어, 컨텐츠들은 퀄리티가 상상 이상이거든요.
네, 콘텐츠들이 많으니까.
한번 들어가면 뭐 정주행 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컨텐츠들이 너무 많죠.
맞아요. 그냥 계속 재생이 되고 하고, 그다음에 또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콘텐츠의 특징이 큰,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큰 스크린에서 봐도 재미가 있지만 사실 이 작은 스크린에서 봐도 몰입도가 굉장히 높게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스크린에서 봐도 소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매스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뭔가 좀 트렌드도 반영하기가 좀 늦고 한 발 늦고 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레거시 미디어가 정말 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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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또 거기도 인공지능이 이제 들어가잖아요.
응, 응.
그렇죠.
그래서 온갖 분석과 응? 그것들 다 통해서 그래서 팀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그런 걸 이제 시간대별로 초 단위로 뭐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그 시간대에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 뭐 이런 것도 뽑아낼 수 있다고 하니까 거의 뭐 최적화된 이제 개인 컨텐츠 제작에 너무나 음, 우수하게 이제 다, 다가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방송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이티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방송이기 때문에 이런 이용자 분석이 되게 뒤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근데
네.
그쵸. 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이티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너무 특화되어 있어서 진짜 속도가 많이 차이가 이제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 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뉴스는 끝인가요?
네. 오늘은 싸움 얘기로 해서 <laughs> 파이팅 넘치게.
오늘 굉, 음, 굉장히, 굉장히 담백하네요.
어.
네.
어.
하나 더 할까요?
어, 아니, 아니야.
네.
예, 시월 들어서 굉장히 이렇게 심플한 방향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러면 이제 너무 이제 늘어지지 않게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찌 보면은 지금 핫트렌드 키워드 이슈 따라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를 짚어야 되기 때문에 나날이 위상이 높아가는 우리 마케팅 빅리그를 위해서 예,
음.
오.
글로벌 예, 대표님이 예, 오셨어요. 그러면은 그분 소개에 있어서 인트로를 현웅재님이 예, 시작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소개는 직접 대표님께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자기소개 타임.
네, 오늘의 이제 게스트입니다.
네.
아, 모시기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렇군요.
너무 이렇게. 네, 스트라이크 소셜의 김수진 대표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목소리 너무 곱지 않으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스트라이크 소셜 한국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수진이고요. 스트라이크 소셜은 미국 시카고에 본사를 둔 애드테크 기업이고 저희는 전 세계 열아홉 개 국가에서 지금
음.
음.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주로 저희가 캠페인을 통해서 누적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모델링하고 그걸 다시 이제 인공지능 엔진으로 만들어서 자동화, 광고 운영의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 세계에 세 개 허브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미국 시카고, 필리핀 마닐라, 폴란드 크로코 이렇게 세 개 지역에서 세계 이십사 시간을 다 커버하는 어카운트 매니저 팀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이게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한 캠페인이 글로벌에 딱 떨어지면 그걸 이십사 시간 나라에서 돌아가면서 보고 있는 거야.
어.
음.
나 오늘 여덟 시간 보고 있게, 넌 여덟 시간 보고 있어. <laughs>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 시스템이.
네네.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도 아, 않게 되는 거죠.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면.
네, 네.
어, 어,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어, 그러네요. 어.
저희 인공지능 솔루션보다 그 서비스에 더 관심을 <laughs> 가져주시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발상의 전환이잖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인공지능 솔루션이 동작을 하고 있고 최적화라든지 기본적인 운영을 솔루션이 진행을 하고 어, 저희 대시보드에서는 이런 캠페인들의 운영 사항들이 컬러로 표시가 돼요.
음. 네. 음.
뭐 그린, 핑크.
아, 컬러로.
네.
visualization으로.
그래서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캠페인의 그 컬러가 어떻게 변하고 있냐,
네.
네.
바가 어떻게 늘어났냐, 줄어들었냐, 이걸
음.
음, 음,
보면서 아, 이 캠페인을 다시 들여다봐야 되는구나, 안 봐도 되는구나, 이걸 이제 판단하시게 되는 거죠.
음, 음.
어.
저가 이제 대표님 뵌 지가 이렇게 오래되지는 않아서, 음, 처음에 어떤, 원래 뭐 하시던 분이셨나요?
네. 네. <laughs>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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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막?
네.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디지털 미디어 기업에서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디지털 미디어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처음에 지금 현재 메조 미디어라는 랩사에서 그 저의 첫 커리어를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구글, 이베이, 인모비 코리아 이렇게
네네네. 음, 음,
우와.
어, 미디어 컴퍼니들을 중심으로 근무를 했었고 지금은 또 비슷한 미디어 솔루션 회사로 재직을 하고
음, 네.
음.
있습니다.
아.
음. 인모비까지 계셨으면 진짜 광고 애드테크 쪽에서는 굉장히 빠삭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모바일 광고라는 영역이 이제 국내에 처음 태동할 때 카올리와 함께 네, 이 사실은 광고주들 많이 교육을 시켰죠.
네, 네. 그쵸. 네. 네.
어, 모바일 광고 위험한 거 아니야? 모바일 광고 효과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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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가 꾸준히 성과 보여드리고, 어, 모바일 광고에서 트래킹이 왜 필요한지 또 보여드리면서 트래킹 솔루션들도 국내에 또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좀 되기도 했고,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격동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거의 뭐 일 세대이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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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거의 그 교육과 그 트레이닝과 <laughs>
음, 음.
음.
채찍과 뭐 이런 것들.
<laughs>
<laughs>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그 애드테크라는 게 실질적으로 이쪽 필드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쉽게 다가오지 않잖아요. 페이스북 광고니 예전에는 뭐 네이버 디스플레이 광고니
네.
음.
그거로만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스트라이크 소셜의 한국 지사를 맡고 계신 입장에서 애드테크란, 지금의 현재 애드테크란 무엇이다라는 정의나 설명, 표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음.
지금 시점에.
음.
음.
너무 막
예, 예, 지금 시점에.
네.
기술적인 걸로만 이해가 되잖아요.
예, 예, 그쵸.
그냥 뭐 돌린다의
음.
뭐 디에스피,
개념으로만 가니까.
음.
디엠피, 뭐 알티비 여러 가지 등등이 있는데 좀 더 쉽게 표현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자동화, 편리성, 네, 거기에 이제 중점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오토메이션. 예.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거래 방식이 어떻게 보면 뭐 엑셀로 이메일 보내서 아이오 작성하면 그 매조 때 처음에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 예, 예.
음.
광고 지면이 얼마만큼 여유가 있는지 체크를 해가지고 모르는 거죠. 다음 주에 여기 지면에 광고 트래픽이 얼마나 될지.
음.
음, 음.
네.
다, 하지만 이번 주에 요만큼 나왔으니까 다음 주에 요 정도 나오겠지.
음.
또 그만큼의 분량을 가지고 몇 명의 광고주한테 쪼개서 얼마만큼 팔 수 있나.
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수작업으로 진행되었다고 하면 지금 현재는 이제 그런 것들이 기술을 통해서 자동화, 컴퓨팅이 되는 거죠.
아. 음, 음.
어, 저희 스트라이크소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매체를 네트워킹 하거나 이런 솔루션이 아니라 순수하게 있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어, operation 하는 솔루션이에요.
예.
어, 기본적으로 매체들이 또 예전과 달리 어, 그런 애드테크 기술들을 접목을 해서 굉장히 많은 자동화를 이뤄냈어요. 예를 들면 검색 같은 경우에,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 비딩을 자동화한다든지, 그다음에 내가 어떻게 설정해 놓은 수준에서 퍼포먼스가 거기에 도달하면 광고를 끈다든지
예, 예. 네.
음.
또는 켠다, 더 예산을 더 많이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자동화하는 것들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사실 애드테크의 궁극의 그 핵심은 거래에서의 자동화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음. 예. 예, 예, 예.
아까 말씀하셨던 디에스피나 뭐 에스에스피 뭐 이런 그 사실은 대행사가 매체를 어떻게 쉽게 빠르게 합리적인 매체를 구입할 수 있나.
예. 예.
광고 지면을 가진 퍼블리셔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면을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네.
음.
그 다음에 더 고가로 팔 수 있나. 이, 그렇죠.
세즈. 예.
이 마켓의 영역에서 이제 거래를 자동화하는 부분이 애드테크의 가장 사실은 핵심 영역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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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한 가지 영역은 어, 디엠피라고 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타겟팅하는 영역에서 기존보다 조금 더 디벨롭된 형태로 정말로 예전에는 이제 mass targeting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이십 세에서 삼십 세 여성에게 타겟하는 광고
예.
음,
이런 식으로 했지만
음.
음, 음,
지금은 지난주에 출장 갔다 온 사람,
음.
음.
지난주에 해외 출장을 갔다 온 사람한테 뭐 타겟팅하게 해줘.
예, 예.
축구에 관심 있는 사람이 출퇴근 시간에 광고를 보게 해줘.
예, 예.
음.
이런 형태의 더 디벨롭된 광고 타겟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영역.
음, 음.
더 옵션도 많아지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광고를 보는 사용자를 조금 더 구체화하는 작업?
음.
네. 여기에도 이제 애드테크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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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던 그런 이제 약어들 있잖아요.
예, 예.
조금만 좀 설명을 충현님이 해주신다면.
어떤 약어를?
아까 뭐
디에스피.
디에스피,
디에스피니 뭐
디에스피.
에스에스피, 디엠피.
알티비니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아, 왜 갑자기 저를 <laughs> 알티비라고 해가지고 이제 real-time bidding이라고 하죠.
<laughs> 음, 음,
그 지금 페이스북 광고에서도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디에스피와 디엠피와 이제 에스에스피는 서로 광고주에서 진짜 소비자로 이뤄지기 그 단계까지 그 세 개를 총 세분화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디엠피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managing 해가지고 이제 퍼블리셔 전달하는 거고, 디에스피는 이제 서플라이, 서플라이 쪽인 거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각각의 표현마다 공급자와 수요자들이 다 묶여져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표현들은 굉장히 어려울지 모르지만 실질적으로 광고주가 매체사를 통해서 소비자들한테 광고를 전달하는 거와 소비자가 매체사를 통해서 광고, 광고주의 광고를 보는 그 단계, 그렇게 세분화가 돼가지고 디에스피, 디엠피, 뭐 에스에스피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묶이게 됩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충현님
어.
아,
<laughs> 지금까지
다운해주세요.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아.
<laughs> 지금까지 충현님 지식자랑 뿜뿜이었습니다.
<laughs> 네.
뽕뽕.
근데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삼성전자도 지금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인벤토리를 가지고 광고를 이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디에스피랑 디엠피를 컨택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같이 큰 기업들이 이쪽 애드테크 쪽으로 이제 뛰어들려고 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아. 네네네네네. 네, 네. 네.
지금 엘지 쪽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런 거의 시장 환경을 봤을 때 스트라이크 소셜이 그 회사들과 경쟁이기보다는 협력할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네, 저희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희는 매체사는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떻게 저희가 이제 주로 하는 매체는 유튜브, 페이스북 같은 이제 글로벌한 소셜 매, 매체들을 주로 다루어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캠페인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 광고주의 업종이나 캠페인이 어떤 형태의 목, 어떤 목표의 캠페인인지 집행되는 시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광고에 굉장히 많은 변수가
음. 예. 그쵸.
음.
예.
되잖아요.
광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들에 대한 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서 향후 캠페인에 어떻게 개선을 할 거냐라는 부분을 저희는 이제 주로 다루기 때문에 삼성이나 엘지나 이런 대기업들이 굉장히 이제 파워풀한 광고 네트워크를 형성한다든지 또 광고 지면을 가지고 뭐 페이스북처럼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면 충분히 저희 같은 파트너랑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음. 예, 예. 음. 그쵸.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런 큰 우리나라
음.
음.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제조만 했었던 회사들인데 이제 서비스 영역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그들이 갖고 있는 인벤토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가지고,
네. 음. 음. 그럼요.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해서 그
네, 쌓아놓은
예, 예.
사이즈, 어, 채널에 대한 사이즈를 이제
게, 음.
그쵸. 음, 음.
키워놨는데 그 다음에 넥스트가 뭐냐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을 것 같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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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오늘의 이제 그 주제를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이제 인공지능과 디지털 마케팅에 관련된 네, 내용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뭐 트렌드 케이스나 뭐 인, 인공지능의 이제 마케팅 적용 사례, creative targeting analysis, 그다음에 캠페인 매니지먼트 등, 그다음에 그런 얘기들을 할 거고, 그다음에 인공지능이 이제 앞으로 가져오, 가져오게 이제 마케팅에
예. 음, 음.
변화.
대한 이제 변화들, 네, 이런 얘기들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럼 먼저 대표님 말씀하시는 이제 중간중간 이제 인공지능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스트라이크 소셜에서 보는 인공지능, 인공지능도 되게 부, 뭐 분야도 많고 되게 여러 가지 각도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여기 스트라이크 소셜에서 보는 인공지능 어떤 부분을 주로 많이 볼까요?
네. 어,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그 회사의 입장과 저의 생각이 뭐 일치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이 차이가 다르면.
아, 그건 다른 거죠. 왜냐하면 다 view가 다르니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뭐.
<laughs> 네.
네.
어, 우선은 저희 컴퍼니의 이제 움직이는 방향이나 저희 프로덕트가 개선되는 모습들을 봤을 때는 어, 아직도 사실은 인공지능 솔루션이 완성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예.
아유, 그럼요.
그쵸. 예.
계속해서 디벨롭 되고 있고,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건 것 같아요.
음, 음,
그 사람이 할 수 있지만 사람이 안 하고 싶은 일을 이
음.
음.
인공지능을 통해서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결국에는 저도 이제 광고 운영이라든지 이런 업무를 해봤지만 어, 직접 광고 운영을 했을 때 하고 사람이 운영했을 때하고 솔루션이 운영했을 때하고 이 퍼포먼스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음.
음.
이제는. 왜냐하면 컴퓨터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자원이라는 건 시간, 빠른
네.
예, 예.
계산력 이런 것들이잖아요. 사람은 그에 비해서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음.
네.
<laughs> 그리고 시간도 그 최적화라는 거나 그 광고 운영에 사람이 쓸 수 있는 시간도 한정적이에요.
음.
네.
예를 들면 어떤 한 직원이 하루 종일 최적화를 한다고 했을 때 아침 아홉 시 출근해서 물도 안 마시고 계속 앉아서 여덟 시간 최적화를 한다고 해도 이십사 시간 할 수 있는 솔루션과 비교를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리고 현실적으로 operation 인력들이 그렇게 최적화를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맞아요. 예.
음, 음,
리포트 뽑아서 분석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걸 다시 반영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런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지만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컴퓨터에 맡기는 게 더 효율이 좋.
네.
마찬가지로 제가 이후에 설명드리겠지만 크리에이티브 영역이라든지 이런 영역에서도 사람의 롤을 뺏으려고 한다기보다는 사람이 하고 싶지만 못했던 것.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어, 이, 이런 종류의 제품에는 어떤 카피가
아, 잘
어, 어.
더
아,
어울릴까?
잘 효과적이었나.
음.
음, 음.
어떤 카피가 더 고객의 감성을 더
네,
음.
건드렸을까?
네, 네,
이거를 한 크리에이터가 수십 개, 수백 개의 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파악하고 지금 내가 해야 되는 task에 이걸 적용하기는 그 과정, 시간 뭐 굉장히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기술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다양한 사례들에 대한 예측이 되는 거죠.
네,
음.
이런 사례에서는 이런 게 더, 이런 카피 또는 이런 감성적인 단어가 더 효과적이었다.
음.
뭐 이런 것들을
음,
음.
파악해내는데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그럼 자연스럽게 넘어가 볼까요? 인공지능으로 만드는 광고 카피? 네, 라는 장표가 있어요.
네. 네네. 오늘 제가 준비한 사례 중에 하나가 크리에이티브 영역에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느냐라는 부분에 이제 한 사례로 저는 이제 Persado라는 회사를 말씀드리고 싶, 이
네, 네. 어, 이게 좀 생소한데요?
네.
펄사도라는 회사.
벌써도.
어디 회사?
네. 이 회사는 사람이 사용하는 단어에 따라서 상대방의 감성, 반응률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음, 그쵸.
아.
있으면, 어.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아마 나오실 것 같아요. Persado, P E R S A D O, Persado라는 회사가 자기 회사를 소개하는 영상을 이제 유튜브에 올려놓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쭉 보시면 어, 아저씨가 딸아이랑 같이 차에 탑니다.
음,
음.
지금 현재는 이제 차에 타면 안전벨트를 안 매면 빨간불 깜빡깜빡 하면서 띵동띵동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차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안전벨트를 잊지 마세요 라고 메시지를 해요.
아. 어떻게, 음.
어, 여행 사이트를 막 검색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지금 타임 세일이에요. 당장 예약하세요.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 일생에 남을 당신의 한 번뿐인 여행을 한번 떠나보자.
네. 음,
음.
네, 이런 카피를 보내줍니다.
음,
그래서 이 회사가 얘기하는 방식은 뭐냐면 메시지를 받는 사람의 감성을 자극해서 더 적극적인 반응과 행동을 유도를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카피를 추천하기 위해서 이 회사는 굉장히 다양한 기술들을 적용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수학적인 시스템이라든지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을 통한 뭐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적용을 해서 단어에 있는
예.
음.
감성, 이 단어를 사용하면 사람들은 어떻게
음.
음.
반응을 하냐. 예를 들면 이 단어는 부정적이야, 긍정적이야, 사람을
예. 아.
음.
공포감을 자극해 또는 긍정적인 마음을 만들어 신뢰를 줄 수 있어. 이런 단어에서 줄 수 있는 감성들을 분석을 해서
음.
예.
네,
어, 예를 들면 회사에서 뉴스레터를 보냅니다. 뉴스레터를 쫙 작성을 해서 이 솔루션에 딱 맡기면 이 솔루션에 쫙 분석을 해서 아, 이 레터는 신뢰감을 자극하고 있군요.
음, 아,
근데 당신의 고객들은 신뢰감보다는 약간 즐거움을 조금 더 바, 자극하면 반응률이 더 좋습니다.
아. 뭐가 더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 여기 있는 몇몇 단어들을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단어로 조금 더 교체를 해보죠.
아.
음.
이렇게 해서 카피를 제안을 해줘요.
네,
음.
그러니까 어떤 짧은 광고 카피뿐만 아니라 이런 광고성이겠죠. 이제 메시지를 담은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어떤 language를 사용해라 라는 부분을 추천을 해주는 솔루션인 거죠.
음,
음.
야,
아니, 근데 미, 그게 뭐지? 그러니까 영어는 사실 감정 커뮤니케이션 쪽 영역에서 보면 단어 구분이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에요.
네.
어떤 게 긍정적이고
아유, 잘 돼 있죠.
그쵸.
네,
음,
부정적이고 어떤 게 이런 게 한국어는 사실 그게 되게 어렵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뭐 가령 흥분된다라고 했을 때 그 흥분된다는 게 긍정적으로 흥분이 되는 건지 부정적으로 열이 받아서 흥분이 건지 뭐 이런 게 판단이 안 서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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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예, 맥락이라는 걸 다 아는데 이제
문장 안에서의 그 단어. 네.
네, 네, 네.
영어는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어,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돼 있다기보다는 되게 영어라는 그 언어 자체가 되게
예. 언어 자체가 단순.
네.
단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특히 미국 쪽에 그런 이제 다민족이 있는 나라 국가의 그 언어적 특징이 그렇대요. 그 여러 사람이 살다 보니까 이 단어가 표준어 딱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흘러가니까 그런 이제 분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용이하긴 한데
음, 음, 음.
음,
지금 이 시점까지 와 있다는 거는 사실은 그런 이제 그 단어와 그런 맥락과 이런 것들이 다 수치와 계량화가 다 됐다는 그 가중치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뭐죠? sentimental 분석이랑 뭐 텍스트 마이닝까지 다 포괄할 정도면, 그러니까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게 크리에이티브 영역이 떨어지는 사람한테는 그게 보조제가 될 수도 있고, 크리에이티브 완벽한 팀한테는 더, 더 좋은 효과를 줄 수
음. 그렇죠. 음.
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카피라이터라는 직업이 이제 사양화되는 직업이 된 지
음.
예, 예.
꽤 됐거든요.
그쵸. 예.
어, 제일 심지어 뭐 제일기획에서 이제 신입 카피라이터를 안 뽑기 시작한 지가 몇 년이 됐어요. 이제 간혹 가다 이제 뽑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카피라이터 이제 교육 시장부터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고, 이런 이제 소셜 카피라이터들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기획자들이 다 해버리니까 지금 현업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나이대가 꽤 높은.
음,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쵸.
어.
사실 그들의 그거는 직관, 직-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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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걸로 했는데 이제 수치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더 이상 힘들겠죠.
예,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얘기가 이렇게 슬프게 흘러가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최근에도 이제 뉴욕타임즈에서 사십오 세 이상의 기존 기자들도 디지털 transformation에 적응하지 못해서 인공지능이 기사의 제목 헤드라인 카피를 만들어줄 정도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제는 손수 나의 창의적인 헤드라인을 뽑는데 한계가 왔다.
그렇죠. 음.
그런 것도 있고, 회사 내 자체적으로도 고임금을 받고 있는 기자들을 정리하는 수준에서 어느 정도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법을 활용해서 헤드라인을 뽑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현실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결혼도 현실인 만큼 인공지능도 현실인 것 같아요.
그게 왜 갑자기? <laughs>
아, 예, 비유 삼아.
어.
그러면 일단은 십이 회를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어? 십삼 회 아니었어요?
어, 십삼 회였나요? 아, 죄송해요.
네.
지금 정신이, 예, 말, 오락가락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어, 암스테르담 갔다 온 아직 그런
네.
아,
증이.
아, 아니에요.
아, 오늘
아니에요.
<laughs>
아침에 뛰어서 그렇대요.
아, 예. 예, 아, 예.
<laughs>
아,
아, 저 띄워. 지금 추워서 지금 덜덜덜 거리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회 때 또 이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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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